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양미노티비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소울나이트라는 게임인데요. 음, 오늘은 소울나이트라는 게임을 할 건데 바로 가도록 하죠. 새로운 게임. 제가 이게 사전 플레이를 미리, 미리 해놔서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진도를 나간 정도예요. 자, 이거 용암기사 이렇게 하고, 이제 제가 펫도 이제 살짝 구매를 했거든요. 원래 고양이에서 개로. 음, 뒷변. 오! 그리고 여기는 음, 음, 여기서는 음, 이제 무슨 아이템들도 만들고, 여기서는 이제 뭘 살 수도 있고, 대나무. 여기서는, 여기서는 뭐 이제 아이템들 사거나 그럴 수 있고, 이제 여기에 오시면 대파, 덩쿨, 물 뿌리개로 이렇게 물을 주실 수 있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도록 하죠. Let's go! 음흠. 네, 오늘 이건 단편 방송으로 찍을 거고요. 제가 요즘 이거 방송 너무 오래 안 올렸죠? 자, 이렇게 스테이지 여기 이렇게 나무 갈색 장벽에 들어가면 스테이지가 시작되는데, 음, 여기 스테이지 안에 들어가면 갇히게 됩니다. 여기 안에 있는 몬스터를 주-, 다 죽이기 전까지. 자, 하나, 둘, 셋! 훗! 이렇게 공격을 할 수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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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공격을 받으면 여기 체력이, 체력이나 아니면, 오! 아, 체력이나 아니면, 이제, 아요. 체력이나, 방, 방어, 방, 방어도가 깎입니다. 네. 맞아. 너무. 좋아! 오케이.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안에 있는 이런, 이런 몬스터들을 이제 때려 잡으면 이제 또 다른 몬스터들이 나올 겁니다. 몬스터들 다 잡으면 여기 이렇게 문이 열리고, 여기 안에 또 들어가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공격을 다시 이제 또 라운드가 시작되는 거고, 고작 이제 여기 이렇게 무기 버튼을 눌러서 바꿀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에너지가 있는데 이 에너지는 그, 그 에너지는 이제 지금은 영이어서 아무 그런 아무 그런 이제 그 스태미나가 안 들어가는데, 이제 스태미나가 이제 사용되면 이제 막 스태, 이제 무기에 따라 다른데, 이제 스태미나가 무기, 무기마다 사용되는 그 양이 달라요. 그래서 그 스태미나를 어! 조심해서 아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어디서? 이렇게 이게, 되게, 이게 생각보다 되게 쉬워요. 이렇게 이게 스토리가 대충 <clears throat> 몬스터들이 이제 세상의 균형을 지키는 그런 마법의 돌을 가져갔대요. 그래서 이제 그 기사가 그 총을, 아니 그 마법의 돌을 구하러 가는 그런 시나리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더 센 것 같은데? 와, 와, 아! 왜 이렇게 세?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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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오자마자 바로 끝내버리기. 아, 역시 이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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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자, 이거 쓸데없는 건 코인 낭비니까 절대 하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오 스테이지 갈 때마다 음 이거 너무니 어! 자, 공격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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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어우, 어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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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죽는다, 사람 죽어요. 어우. 우후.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최후의 방법을 써야겠어. 그렇지. 우와, 우와, 우와. 오케이, 됐어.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바꾸면 되죠. 이거는, 예, 여기 이제 일로 다이아몬드로 쓰여져 있죠. 그럼 이제 에너지 소모가 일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와, 와, 오, 우, 야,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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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에, 우야, 에, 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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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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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와. 어, 저기 상자 있다. 예, 스트레스도, 스트레스도 한 번에 풀린다는 점. 옆에 방 있는데 안 가는, 안 가는 것도 괜찮아요. 이게 포탈을 지날 때마다 이제 버프, 버프를 선택할 수도 있어요.
응? 우와! 이야, 곧! 우와! 정확도 봐, 에임 봐! 우와! <laughs> 우와! 역시. 어, 느낌표다. 저기 뭐 상자 있는 거 아니야? 어? 돈 많이 받았죠? 응? 어? 점퍼? 뚜러뻥? <laughs> 뚜러뻥 뭔데? 점퍼? 음, 이건 패스. 자, 이제 옆에 있는 망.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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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침착해, 침착해. 자, 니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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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나노. 렉, 오, 렉, 오, 렉, 오, 렉. 오케이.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았어. 괜찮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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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예, 근접무기는 또 이제 총알을 막을 수 있어요. 저기 총알을. 아, 아. 괜찮아요. 누구나 실수를 하는 거예요. 어? 이거 레이저무기인가? 이거. 혹시, 아, 그럼 점프를 얻었어야 되네. 어, 자판기다. 쳇. 이제 몇 스테이지? 사 스테이지인가? 어우, 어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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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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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까꿍, 까꿍. 어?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이게 스킬도 쓸 수 있고요. 음, 보스까지 깰 수 있으려나? 어? 사라졌네? 오케이, 이렇게 빠시에요, 빠시에요. 홀, 어, 중국무술, 저 중국무술, 중국무술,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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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중국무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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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중국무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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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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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버리, 아유야, 어우야, 후야, 후야, 후야.
중국무술, 중국무술. 오케이, 좋아. 상자 어딨어? 오케이. 자, 바로 가도록 하죠. 어? 못할까? 야, 이제 여기서 몇 스테이지인지 알게 되겠군. 오, 스테이지였네? 어. 위? 오케이. 어. 어. 장대도끼. 어, 장대도끼 좋아. 오, 이거지. 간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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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렇게 얼기도 하네. 오, oh my god. Oh my god. 오, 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에. 우와. 우와. 어, 우와. 도와줘요. 안녕요. 오케이, 바로 끝내버리기. 제목? 오케이. 와, 이제 기관단총을 안 쓰는 거야. 오, 오. Oh my god. Oh my. 아! 아! 우와! 안 돼. 빨리 방어력 올리라고. 우와! 방어력 올리라고. 방어력 올리라고. 방어력. 오. 방어력 올리라고. 방어력. 우와! 오케이. 나는 바로 장대, 장대, 장대 도끼의 마스터다. 오! 넷! 일로와, 일로와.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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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우와! <laughs> 아, 유인책 대박. 어? 샷건 엠쓰리? Skip? 보스방 위에 있을 텐데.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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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음? 으, 급박! 으, 급박! 으! 어, 떡! 으. 어, 아니야. 아니야! 어, 렉. 흐아! 오케이. 바로 가뿐하게. 이건 좀 이따 맞자. 체력이 혹시나 깎이면. 아, 여러분, 이거 보스 잡는 모습까지 보여드리려 했는데, 음, 못하겠네요.
빠른 방송 진행을 위해 제가 보스 잡는 모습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보스방에 왔습니다. 자, 간다! 이제 바로 스킬 쓴다. 후아! 우와! 간다! 쭈! 아! 그렇죠? 우와! 오. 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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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ps. I'm the speed. 씨앗. 어, 목재? 당근? 당근. 어? Let's go. 오케이, let's go. 아, 자, 여러분, 이제 이 다시 일 스테이지로 갔는데, 왔는데, 이 다시 일 스테이지는 이제 다음 편에 또 이제 계속 할 건데, 시간 될 때까지 좀만 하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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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이거 데미지 세다, 이거. 공속도 빠르고. 아, 여기서 종료해야겠네. 이 녀석들을 다 끝낸 다음에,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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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산탄총 위험하기 때문에 바로 끝내버리기. 일로와, 일로와. 아, 일로와, 일로와, 와, 와. 일로와, 일로와. 자, 여러분. 오늘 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뭐 보스까지 잡아드렸는데 그렇게 많이 한 것도 없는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소울나이트라는 게임을 또 찾아뵙는데요. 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재밌게 안 보셨어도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 우후.